자꾸 설명해서 그래서 땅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지만 고난 당하지만 실패 연속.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도 우리 예수님이 찾아가지 않습니까? 그 인생이 여섯 번째도 남편이 아니지 않습니까? 세상에 목말라가지고 이 남자 저 남자 얼마나 목이 말랐으면 이 사람 저 사람 다 그게 갈아주지 못했단 말입니다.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그 인생에게 생수 그 그는 대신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는 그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물을 주시더. 그래서 그 이제 예수님 만나서 그 인생의 삶에 진짜 이 어, 폭포수처럼 흐르는 그 영생의 그 샘물 그걸 만나고 나니까 부끄러움이 사 부끄러움이 살아요. 내 삶 자체가 땅에서 이 자체가 이제는 이 남한테 눈치 볼 것도 없단 말입니다. 어떻게 사는 인생이든지 예수님 만나서 생수를 이제 만나나니까 구원을 구나니 영생을 구나니까 땅에서의 삶 자체가 이제는 필요 없단 말입니다. 그래서 그 어, 감사하는 그 인생이 나가서 막 동네 나가지고 이제는 떠벌리는 숨어 있다가 이 룻과 그 사마리아인 오늘 여기 지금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여기 지금 이제 본문에 피하나이다 이 말이란 말입니다. 이런 분들이 주의 날개 아래 들어온다면 아무나 주의 날개 아래 들어오는 게 아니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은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.